괜찮아?
자, 오프닝, 오프닝.
야,
안녕하세요.
저도 빼면 내 방이 엄마 방이고.
저는 할 줄 모르겠어요. 이거 할까?
근데 엄마 아빠는 졸업사진이랑
저희 지금 뭐 하고 있어요?
근데 굳이 왜 내 앞에서 해?
저희 지금 핫도그 기다리고 있어요.
너 유튜브 찍는 거야?
핫도그 이건가?
야, 진짜 올리는 거야? 진짜?
근데 편집을 해야 되지. 아니, 그러니까 어차피 편집을 해.
나도 유튜브 하고 싶다, 근데.
너 미술 같은 거 그거 올려가지고.
저희 오늘 단축 수업이어서
맞아. 뷰티 유튜버. 맞아, 자꾸 심하됐어.
유학 가서 그러면
친구네 집에 놀러 갑니다.
지금 비가 와요. 비가 와.
얘들아 들어왔어.
아, 이렇게 오는 게
아니야, 그냥 여기 있을게.
진짜 조금밖에 안 와.
뭐만 들어야 돼.
봐봐. 저 존나 웃겨.
나 집 가서 이나연
보이시죠?
네, 보입니다.
그거 해야 되겠다.
자, 우리 잠깐 기다리는 중에 이것 좀 먹어주고요. 먹어줘? 아니, 찍어줘.
뭘 먹어? 자, 자,
짜라라.
아, 이거 소개해줘야지. 치즈 핫도그 먹는 법!
자, yes, yes.
치즈 핫도그 먹는 법을 몰라 사람들.
이연자가 추천하는, 네.
보이시죠? 자,
자,
얘네가
느끼고, 늘리고, 씹고, 또 맛보고, 즐기.
느끼고, 늘리고, 씹고, 즐기.
운동화 못생겼어.
빵떡이.
인지보단 예뻐. <laughs>
그래?
뭔 개소리야.
미안.
오, 대박.
아!
이 진짜.
야, 쟤 왜 이렇게 다 찍어내?
구도력.
어우, 예.
Oh yeah.
It's yummy.
야, 어디?
자, 비를 느끼는 다경씨.
저 비가 없어요.
아, 비가 없다. 이건 다 주작이에요, 주작. 여러분! 다경이가 주작이에요.
도망가자.
제대로 그냥 야 한번 뭐
I'm done. I'm done.
네, 지금 잘 찍.
김하온 그 광고 노래.
자네들이 좀 잘
I'm done. I'm done.
아.
우리 몇 분 안 남았어. 11분까지만 가능해.
엽떡.
이게 용량이 없어갖고.
아.
그래? 야, 얘네만 구경시켜줘.
아니,
아, 야, 더러워!
야, 근데 우영은 진짜 머리 묶은 게 훨 예쁘다.
어.
여기는 친구의 방입니다, 여봐.
매일매일 머리 안 감고
언니도 안 예쁘잖아.
니도 머리 묶은 게 더 예쁘다니까?
면 되겠다.
맞아, 나 오늘 미술쌤이 나보고 머리 묶고 예쁘댔어.
그래, 너 훨씬 나아, 진짜로.
그래?
근데
얼굴, 네, 근데 내리면 좀 더 얼굴 커 보여. <laughs>
단점이 묶어도 찐빵 같아.
아, 근데 묶은 게 좀 더 귀여워.
풀으면은 얼굴 커 보인다고?
어.
풀러도 커 보이고 묶어도 커 보여.
뭔가 모르게 커 보여. 이렇게 하니까 더 작아 보여. 훨씬 작아 보여, 진짜로.
그래요. 근데 나는 왜 커 보이냐? 왜 일로 가, 왜? 근데?
니는 머리 묶은 얼굴형이 더 예뻐 보여.
너 따라, 아! 아!
이렇게 쳐다보나요?
야.
아무 말도 해주지 않고.
뭐야? 이게 시돌이과야? 처음 들어보네.
야.
바로 안 풀어가지고.
야, 아, 나 돈 있었으면 민트 초코 사갔을 텐데.
아. 민트 초코?
민지 초코도 굉장히.
와! 이거 그건데 삼성?
떡볶이, 떡볶이, 떡볶이.
이거 아니야?
떡볶이.
핸드폰 줘, 핸드폰.
야, 이거 여기 불 어디?
아, 이거.
야야야, 여기도 간다, 여기도 간다.
튀김.
이것도 찍어. 같이 찍어.
오.
오.
야, 이거 내가 잘라줄게. 이거 너무 모양이 안 예쁘지 않냐?
아, 괜찮은데.
이건 뭐야?
튀김!
얘도 어디다 옮겨놔. 이런 데다가.
부이? 부이?
저 오면 같이
잠깐만, 이거니까.
아, 머리 안 묶.
머리끈 있는 사람.
다 써놨어요.
감사합니다.
제 멀쩡하게 계속 있어.
약간 칭찬.
맞아.
뭔가 멍석 깔아주면 못하는
좋아하는데 부끄러워.
야, 그 유경재 칭찬해.
스타일이야. 그래, 맞아. 내가 그런 스타일이야.
야, 일찍 끝나니까 좋지?
네!
맨날 일찍 끝냈으면 좋겠지?
예.
내가 좋아, 그냥.
맞는 말이야.
어, 잘 먹어.
자, 먹읍시다.
5명에서 노는 거 진짜 처음이야.
그래.
맞아, 네가 맨날 빠졌잖아.
맞아, 네가 맨날 학원 간다고 막 그러고 안 났잖아, 네가.
맞아.
우리 시간이 남아서 놀고 있는데.
맞아.
아, 착한 맛이 맛있는데.
그니까 진짜 엄청 맵지.
아, 올라온다, 계속.
와, 올라온다, 이거.
혀 마비되고 있어 지금.
아, 처음부터 괜찮은데.
라면 괜찮나?
우리 가완수 하댔지. 아, 진짜.
아, 맞아.
야, 우리 가완수로 착한 말 하자 했잖아.
착한 맛 맛없어.
어째서 나 그저께까지 착한 맛 먹었는데.
응.
엄마랑 나랑 착한 맛 먹으면 맛이 없어. 나 맛있어.
아, 야, 잠깐만.
아, 부탁해 안 먹는 거야.
아, 진짜?
찍고 있어?
어, 뒤에서 지금 찍고 있어. 오, 야, 김태희 잘 춘다. 엄마, 엄마, 엄마! 저 뭐 하는 거야? 야, 허인지 네 얼굴만 안 나오게 찍어도 돼? 아니, 나는 네 수면 바지가 웃겨서 그래. 야, 허인지 니 좀 앞으로 나와. 내가 얼굴 안 나오게 할게. 우당이가 얼굴만 찍어야 되겠다.
내가 엄마냐?
어, 네가 엄마야.
나랑 태워줄게.
아, 힘들어.